시편 15편 1절로 5절까지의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구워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니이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여러분은 상대방과 친밀함을 느낄 때가 언제이십니까? 어떤 분은 같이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아, 내가 이 사람하고 좀 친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러분의 어떤 고민을 이야기하고 있을 때, 이 사람하고 나는 그래도 좀 가깝고 친밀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보통 남자분들과 여자분들이 이렇게 친밀하다라는 것을 느끼는 경우가 조금 다른데요. 남자분들은 함께 운동하면서 땀을 흘리고 같이 사우나에 가서 땀을 빼게 되면, 아, 이 사람하고 좀 친해졌다라는 그런 친밀감을 느끼게 됩니다. 반면에 여성분들은 어떻습니까? 여성분들은 좀 남자분들하고 조금 다르겠죠. 같이 앉아서 차를 마시면서 남편 이야기도 하고 드라마 이야기도 하고 아이들 이야기도 할 때, 아, 좀 이 사람하고 내가 좀 친밀해졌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이런 친밀함 속에 살아가고 싶은 사람을 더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친밀함을 느끼는 사람을 필요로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냥 적당한 관계를 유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만 있어도 될 것 같지만, 이렇게 친밀하게 내 고민도 이야기하고 속마음도 이야기할 수 있는 친밀하게 살아가는 사람을 필요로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만큼 오늘날 점점 사람들은 외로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이 언택트 사회가 되어버린 것도 크게 한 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친밀함은 단순히 지인들과 친구들 사이에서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부부간에도 친밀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에도 친밀감은 필요하고요. 직장 동료 간에도 이 친밀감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교회 동료들, 교회 식구들까지도 친밀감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들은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 항상 친밀함 속에 살았던 사람, 그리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구보다도 사모하며 살았던 사람, 다윗이 기록한 시편입니다. 다윗은 시편 15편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아멘. 여기서 말하는 주의 장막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성산은 성막이 있던 산, 후에 성전이 지어지게 될 그 산을 가리킵니다. 따라서 다윗은 이 주의 장막 그리고 주의 성산이라는 표현을 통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물론 다양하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즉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오늘 한번 이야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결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형식적인 예배, 생명이 없는 예배는 누구나 드릴 수 있지만 하나님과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 예배는 오늘도 누가 가능해요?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그것을 누구보다도 사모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이와 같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우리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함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과 얼마나 가깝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혹시 여러분들 중에 최근에 영적으로 좀 다운되어 있는 분들은 계시지 않으십니까? 만약에 그렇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먼저 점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하나님과 친밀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영적으로 무너지거나 흔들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록 내가 어려움은 겪을 수 있고 위기는 겪을 수 있지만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는 사람은 결코 무너지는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하나님과 가장 친밀함 속에 살아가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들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누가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거룩한 행실로 사는 자들입니다.
2절입니다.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습니다. 친밀하다는 것은 상대방과 코드가 잘 맞는다라고 이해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가지고 있게 되면 결코 하나님과 코드를 맞출 수 없고 친밀함 속으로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기를 하나님은 늘 심판하시는 분이시고 늘 분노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다면 하나님과 코드를 맞추기 위해 저희들 역시 항상 분을 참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물론 죄에 대해서는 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지만 그러나 하나님에 대한 이해 가운데 가장 기본이 되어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은 바로 거룩하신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성결한 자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고 우리 하나님과 친밀함을 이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행하고 마음의 진실을 말하는 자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고 주의 성산에 살 수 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렇다면 정직과 공의와 진실, 이러한 단어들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바로 거룩과 성결을 의미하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는 사람이 우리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결코 빠져서는 안 되는 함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기도 열심히 하고 전도 열심히 하고 말씀 많이 읽으면 신앙생활 잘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함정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의 신앙과 믿음은 언제나 삶으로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믿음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갈 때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뭐라고요? 바로 삶입니다. 행실인 것입니다. 우리의 행실이 정직과 공의와 진실의 모습에 거룩과 성결의 모습을 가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 죄악에 빠지지 마시고 여러분의 언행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거룩한 행실로 살아가시는 하루가 되시고 그 거룩한 행실로 인해 우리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누가 하나님과 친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3절인데요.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아멘. 예수님이 사역하시던 중에 예수님에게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은 율법주의자들도 있었는데요. 이들은 언제나 예수님의 가르침을 반박했고 예수님을 모함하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예수님에게 한 서기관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그 질문이란 가장 큰 계명이란 어떤 계명입니까? 라고 하는 이러한 질문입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12장 30절 31절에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말씀하신 큰 계명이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얼마든지 저희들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계명과 버금갈 정도의 계명이라는 것은 누구도 생각지 못한 내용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이웃을 사랑하라라고 말씀을 하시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웃 사랑에 대한 부분을 오늘 본문에 적용해보면 어떨까요? 다윗은 오늘 본문 3절에서 남을 허물하지 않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고 이웃을 비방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갈 수 있다라고 오늘 기록합니다. 이 말을 바꾸어 말하면 그 당시 유대 공동체 안에 악을 행하고 이웃을 비방하고 이웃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모두 마스크 쓰고 다니시느라 굉장히 귀찮고 힘드실 텐데요. 그런데 가끔 뉴스 기사를 보게 되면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쓰고 있지 않다가 사람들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종종 보게 됩니다.
물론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것은 귀찮은 일입니다. 하지만 정말 이웃을 생각하고 이웃을 배려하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벗고 다닐 수는 없는 것이겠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내가 좀 귀찮고 내가 좀 힘들어도 항상 이웃을 배려하고 항상 이웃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향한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가 여러분 자신만을 생각하는 하루가 되지 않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시고 그들을 생각하시면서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는 것일까요? 이웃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그 이유는 나보다 연약하고 힘든 이웃을 돌아보는 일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웃을 사랑하고 돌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과 친밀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가장 실제적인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하나님께 사랑받으며 우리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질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영원히 지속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웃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여러분의 이웃을 더욱더 배려하고 사랑하면 할수록 그것은 우리 하나님과 더 친밀해질 수 있는 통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친밀함 속에 영원히 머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누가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까? 물질의 유혹을 이겨내는 사람입니다. 5절 말씀인데요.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지난주에 방송되었던 한 프로그램에서 과거 한국 농구계의 스타였던 한 사람이 소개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강동희 씨였는데요. 강동희 씨는 키는 작습니다. 키는 작지만 탁월한 농구 센스와 실력, 그리고 감독으로서는 뛰어난 용맹술로 그 팀을 우승으로 이끈 명장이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했던 선수였는데요. 그러나 2013년에 승부 조작 사건에 연루되어 구속됩니다. 그리고 한국농구협회에서 영구 제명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그가 농구를 하면서 쌓아왔던 그런 많은 커리어들, 많은 추억들, 많은 이야기들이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리게 된 것이죠. 더 이상 그는 농구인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강동희 씨가 출연해서 이제는 오랜 시간이 지난 일이지만 이 상처가 참으로 컸던 그때의 일을 되새기면서 그동안에 미안했지만 미안하다는 말도 하지 못했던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가 스스로 인터뷰하고 또 사과하고 오해를 푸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강동희 씨가 자신의 과오를 이야기하면서 했던 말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떠올랐습니다. 어떤 말인가 하면 승부 조작 당시에 돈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다라고 하는 그러한 고백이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을 믿었던, 또한 자신을 사랑해 주었던 많은 분들에게 상처를 안겨주게 되었다라고 하는 이러한 고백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돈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은 강동희 씨만의 이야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저희들 역시 돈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할 때가 분명히 있다는 것이죠. 그 돈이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돈 앞에서 약해지고 돈 앞에서 비겁해지고 돈 앞에서 도덕적 양심을 저버리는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 흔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은 마지막으로 물질, 이 돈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면서 시편 15편을 마무리합니다. 이자를 받기 위해 돈을 꾸어주지 말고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기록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결국 물질의 유혹을 이겨내는 사람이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갈 수 있다는 말이겠죠.
물질에 유혹당하고 있다는 것은 물질이 그 사람의 주인이 되어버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물질이 주인 되었는데 어떻게 진정한 주인이신 하나님과 친밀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절대 친밀해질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우리가 죄의 유혹도 이겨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도 물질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오늘 하루 물질로 인해 무너지지 마시고 물질에 다스림 당하지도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이 물질을 다스리시는 그런 귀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친하게 지내는 몇 사람만 있어도 우리의 마음은 굉장한 안정감을 누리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과 친밀하게 된다면 더 큰 은혜가 저희들에게 주어질 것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람들과 친밀함을 맺어가는 것도 필요하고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과 친밀함을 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행실이 거룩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죠. 그리고 물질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하나님과 가장 가깝고 친밀함 속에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주의 장막과 주의 성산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셔서 이 힘든 시기에 예배에 성공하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변함없이 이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친밀함 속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친구가 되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나의 고민도 다 털어놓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오늘 하루 우리가 거룩한 행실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내 주변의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며 물질의 유혹을 뿌리치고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다윗이 고백했던 누가 주의 장막에 머무르며 누가 주의 성산에서 살 수 있을까라고 이러한 고백을 올려드리며 나아갔던 것을 기억할 때 오늘 하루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며 예배에 성공하여 하나님과 영원토록 친밀함을 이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